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연한에듀 5분 명상 시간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꾸준히 명상을 하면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먼저 바른 자세로 앉습니다. 의자를 당기고 등과 어깨를 곧게 폅니다. 두 눈을 부드럽게 감고 얼굴의 긴장을 툭 내려놓습니다. 입꼬리는 살짝 올린 채 미소를 지어봅니다. 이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습니다. 다시 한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습니다. 이제 나만의 속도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신선한 공기가 몸속으로 들어오고 숨을 내쉴 때는 탁한 공기가 내 몸속을 빠져나갑니다. 오늘은 나 그리고 다른 사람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키우는 자애명상을 해볼 거예요. 이제 잠시 내 몸과 마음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나는 참 귀한 사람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나의 삶도 참으로 소중합니다. 나는 나의 삶을 아끼고 나를 소중히 여기며 살고 있나요? 나의 몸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잘 돌보고 있나요? 내 마음이 어떤지 잘 살피며 살고 있나요? 고마운 나의 몸과 마음을 귀하게 여겨주세요. 나는 지금 이대로 사랑받을 가치가 충분합니다. 이제 내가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문장을 듣고 마음속으로 따라해 봅니다. 내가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괴로움과 아픔에서 벗어나기를. 나의 몸이 편안하고 건강하기를. 내가 상처에서 치유되기를. 나의 마음에 사랑이 가득하기를. 내가 고통과 슬픔에서 벗어나 자유롭기를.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가슴에 사랑이 채워지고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이제 가장 고마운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나 동물도 좋습니다. 지금 그 사람과 이 공간에 함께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이제 그 상대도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사랑을 보냅니다. 그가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그가 상처에서 치유되기를. 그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그의 삶에 사랑이 가득하기를. 그에게 사랑이 가득 채워지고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이제 나의 몸을 가득 채운 사랑의 에너지가 점점 커져서 이 공간을 가득 채우고 점점 더 커져서 내가 사는 곳을 채우고 땅과 바다와 하늘로 뻗어나갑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 존재에게 내 행복과 사랑의 에너지가 전해진다고 상상해 봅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나의 마음을 어루만져 보겠습니다. 내가 사랑과 평화로 가득하기를. 내가 진심으로 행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자유롭기를. 마지막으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크게 내쉽니다. 오늘 자애명상을 통해 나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보내보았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고 정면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